안녕하세요. 숨은보험금을 찾아드리는
손해사정사 드립니다.
저희가 한 사례가 있는데요. 의뢰인이 보험회사에 뇌출혈 진단비를 청구했는데 보험회사에서는 외상으로 인한 뇌출혈 진단금은 보장 대상이 아니라는 답변을 듣고 저희를 찾아주셨습니다. 하지만 정작 의뢰인은 다친 적도 없는데 말이죠.
뇌출혈은 자발성 뇌출혈과 외상성 뇌출혈이 있습니다. 자발성 뇌출혈의 진단 코드는 I로 시작을 하고 외상성은 S로 시작을 합니다. 보험약관의 뇌출혈 진단비는 자발성 뇌출혈만을 보상하는데요. 다친 적도 없고 고객이 I로 시작하는 진단 코드를 제출했음에도 보험사는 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을까요?
진단명이 경막하 출혈인 경우 이러한 분쟁이 발생하기 마련인데요. 경막은 두개골 안쪽에 뇌를 보호하기 위한 경막, 지주막, 연막이 존재합니다. 경막하 출혈이 발생하는 공간은 이 경막 바로 아래에 위치하고 있고 대부분은 외상으로 두개골 손상이 생기면서 경막 하에서 출혈이 발생합니다.
I62인 자발성 경막하 출혈 진단을 받았더라도 보험회사는 외상에 기인한 출혈이라고 판단하고 제출한 진단코드를 부정하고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회사뿐만 아니라 병원에서도 경막하 출혈이 진단이 되면 환자가 다친 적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무의식 중에 다쳤을 거다라고 단정하거나 다친 걸 기억하시지 못하시는 거다라고 해서 S코드로 진단서를 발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경막하 출혈은 혈액 응고장애, 약물 투약, 알코올 오남용, 혈관 이상, 마취로 인한 혈압 상승 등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경막하 출혈 자체로 자발성인지 외상성인지 판단되어야 할 것이 아니라 발생 원인을 더 중요하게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외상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에서 S코드로 진단을 받아 보험금 부지급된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위의 진단서처럼 S코드 외상성 경막하 출혈이 진단받았으나 의무기록과 환자의 진술을 통해서 외상이 전혀 없었음을 확인하였고, 다만 척추 마취로 인한 비외상성 경막하 출혈이 의심이 되어 추가로 소견서를 요청하며 해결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사 주장을 전적으로 수용하는 것보다 기왕 병력, 증상, 의무기록 등을 분석하여 자발성인지 외상성인지 다시 한번 검토해서 자발성 경막하 출혈 진단으로 보상이 가능한지 상담하실 필요가 있는 거죠.
경막하 출혈 진단을 받았을 때 뇌출혈 진단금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알면 도움되는 보험보상 채널 손해사정사들 TV 구독하셔서 숨은 보험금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